이 화로대 딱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게 자 금액대가 70만 원대입니다. 5m급 텐트가 50만 원, 60만 원대 텐트에 파는데 화로대 하나가 70만 원이라니까 깜짝 놀랐을 거니. 화로대가 70만 원이라고? 자, 근데 이거는 일반 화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 대신에 내가 오늘 돈지랄 한번 하는 거야. 돈지랄 하는 거 이게 진짜 70만 원 값어치 하는지 한번 정확하게 한번 뜯어봅시다. 정확하게. 제품을 일반적으로 찍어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야. 딱 이거 자기가 필요한 만큼 사가지고 직접 제작해. 그냥 이게 수작업인. 그러니까 주문하고 나면은 14일, 15일 걸려요. 14일, 15일 정도 걸리는 수작업 제품이고, 이게 왜 평생템인지, 자, 내구성하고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오늘 보여드리려고 내가 준비를 많이 했죠. 70만 원대 화로대, 70만 원대 화로대가 도대체 뭐가 다른지 정확하게 한번 해봅시다.
왜 이러는 걸까요?
재질을 봐요, 재질을. 자, 뭐, 딱 봐도 여러분 딱 아시겠죠? 스댕입니다, 스댕. 자, 이거 유리 독일제입니다. 독일 무식이 적혀 있는데 굉장히 두터운 독일제 유리를 썼고요. 굉장히 직관적이죠. 안이 그냥 보이는 거예요. 아니, 전면에서 안이 전부 다 보이게 되고, 일반적인 장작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딱 들어가면 이런 딱 사이즈가 되게 돼 있어요. 딱 되게 돼 있으니까, 자, 두께, 마감, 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난로가. 자, 일반적으로 두께 상당히 두껍습니다. 1.5T 정도 될 것 같아요. 1.5T, 2T, 2T, 1.5T, 뭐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열기가 들어가면요, 스댕은 어떻게 되느냐? 배불뚝이가 됩니다. 배불 색깔이 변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여기가 배불이 뿔룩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자, 이건 어떻게 돼 있냐? 이중연소래. 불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나옵니다. 어느 정도로 아름답게 나오는지 정확하게 한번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화로대 거기에 대비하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캠핑장에 있는 망 있죠, 여러분. 10kg 장작이라고 하는데 10kg 장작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한 6, 7kg 밖에 안 돼요. 그 장작 기준으로 한 6시간, 7시간 이렇게 뗍니다. 굉장히 열 효율이 좋고 열기가 좋아요. 보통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 장작을 불을 떼면 어떻게 돼? 여기서 불꽃이 튀어나와갖고 화구로 이렇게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얘는 어떻게 되냐? 상단, 그 다음에 옆쪽 이렇게 이중연소가 되게 딱 이렇게 해놨어요. 이중연소가 되게 해놨기 때문에 이 열기들이 이렇게 빨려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이중으로 타고 얘의 극장점이죠. 연기가 정말 거의 없습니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연기가 아예 안 나는 건가? 이중연소는 당연히 기술력인데 일반적인 이중연소를 뛰어넘는, 진짜 뛰어넘는 연기가 안 나는. 자, 우리가 캠핑장 가잖아요. 그러면 50만 원짜리, 70만 원짜리, 150만 원짜리 이런 거 쓰거든. 그런데 쓰는데 그거 어떻게 해? 연기요 많이 납니다. 자고 일어나면 안이 막 매캐하게 막 이 정도로 연통을 아무리 잘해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기가 밖으로 연통을 빨아들이게 해가지고 우리가 4m씩 막 4m 이상씩 막 빼가지고 막 밖에 이제 기온차를 활용해가지고 열기를 빨아낸단 말이야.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했어요? 전기 220V 꽂아가지고 팬을 달아요. 왜냐면 위험하니까 그래. 위험하니까. 이 화판이 이거 상당히 뜨겁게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울지 않아. 왜 울지 않냐? 이중으로 돼 있으니까. 이중으로 돼 있고 전부 다 포스코 강만 썼다 그래요. 좋은 스틸을 쓴 거지. 좋은 스테인레스를 쓴 거지. 그리고 이 굉장히 직관적이죠. 열구멍을 이걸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바람구멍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딱 되는 거죠. 이거는 전부 두껍고 마감은 상당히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무겁습니다. 상당히 무거워요. 일반적으로 이게 딱 들면 할 정도로 무겁습니다. 일반적인 난로를 초월하는 무게죠. 근데 그거를 정도를 감안을 해야 이 제품을 쓸 수가 있다. 텐트를요, 안을 완전 후끈후끈, 그러니까 우리가 5000칼로리 정도 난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3000칼로리 이 정도 해가지고 난로를 기준으로 보시고 꽤 강하다 그런데 그걸 뛰어넘을 정도의 열기를 내뿜습니다. 장작 한 박스 하면 얼마나 해요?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할 겁니다. 캠핑고래에서 하면 9,000원, 8,500원 하죠. 그런 거 사가지고 안에 넣으면은 6시간 정도 쓸 수 있다. 우리가 열기를 조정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열기를 조정하면 훨씬 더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냥 뭐 별게 없으면 그냥 넣고 불 붙여가지고 떼면 되는 겁니다. 자, 위에 한 80mm 정도 된다고 해요. 80mm짜리 직경해가지고 한 3, 4m 이렇게 올리면 짜세 제대로 나오죠. 텐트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연통해가지고 쓰는 화목난로들을 쓰신다고 하면은 30만 원대 언더 있는 것들 굉장히 꽤 괜찮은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 쓴다 그러면 위에 연통 연결을 정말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중연소가 되기 때문에 나무를 정말 덜 먹고 그 다음에 굉장히 따뜻한 열기를 뿜어낼 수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싼 거 샀어. 근데 녹나. 근데 뭐 싼 거 샀어. 또 휘어. 싼 거 샀어. 그럼 뭐 또 찌그러져. 뭐 이래가지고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거 돈 다 합쳐가지고 한 방에 이거 사시면 돼. 한 방에. 빛이 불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다 볼 수 있는 화로대가 별로 없어요. 이 정도 사이즈가. 150만 원 투자해가지고 3번 사고 4번 사고 해가지고 할 겁니까? 70만 다 뭐 쓰고 마는 거지. 그래가지고 돈을 정말 투자할 값어치가 있는 데다가 투자를 하라 이 말씀이거든. 이 위에 판, 공간, 여기 손가락 들어가는 거 보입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불이 굉장히 깨끗하고 아름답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 양반은 자기가 다 재료를 따로 사가지고 직접 조립한다니까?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요. 이거 찍어가지고 대량 생산해가지고 금액을 좀 낮춰보자. 그 대표님이 그러시더라고. 자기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구가 딱 맞아 떨어지고 마감이 깔끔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자기가 그 기술에 대한 믿음이 없다는 거야. 자기는 자기 손으로 직접 만들어야 돼. 그래가지고 시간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직접 하는 겁니다. 자기가 직접 이걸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제품 한번 만들 때 뭐 7개 부품, 9개 부품 이렇게 사셔가지고 한 보름 동안 만들어. 한 10일 동안 자기가 직접 조립해가지고 만들어. 그래가지고 소비자한테 내는 거예요. 근데 작년에도 이게 없어서 못 팔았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세요. 510, 씨앤비 510 화로대인데 씨앤비 510 화목 난로죠. 이렇게 찾아보시면 평이 엄청 좋을 겁니다. 이 정도 급의 이중 연소되고 그 다음에 이 정도의 그 스펙을 갖춘 제품이면 다 100만 원 넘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거의 반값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사신 분들이 실제로 그거 해놓은 겁니다. 실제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걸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 하는 거죠. 이게 들어보면은요, 이게 딱 여기를 들어야 되는데 이렇게는 못 들어. 이렇게 들어야 돼요. 무게가 느껴지십니까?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 정도로 무겁다. 가방이 있으면 더 좋겠죠? 가방이 있으면 자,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내리고 얘를 이렇게 씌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방 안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게 어느 정도 튼튼하냐? 사람이 앉아도 별 문제가 없어요. 사람이 앉아도 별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고 내구성 있게 잘 만들었다. 연통 좀 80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래가지고 위로 높여가지고 한 4m 정도는 올리셔야 작동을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이 화로대 이렇게 해가지고 불 태워놓고 이렇게 궁디 붙이면 난리 납니다. 엄청 시려 뜨겁습니다, 여러분. 위에다가 주전자 같은 거 올려가지고 수증기 해가지고 안에 좀 가습기처럼 가습기 역할을 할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오늘 그 여기서는 뭐 따로 뭐 선물과 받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회사에서 그 미니 그리들을 우리가 두 분께 우리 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품들이 여러분들한테 좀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사실 이게 금액대가 세기 때문에 사실 고민을 많이 했어요. 씨앤비 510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이건 꼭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좋은 제품이니까. 그래서 화목난로로 고민하신 분들은 무조건 일로 달라드세요. 딴 거 백날 비교, 스펙을 비교해보세요. 진짜 제대로 비교해가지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찾아보면 이게 정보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근데 좋은 제품을 쓰는 사람들은 뭐 블로그라든지 그 다음에 이분이 직접 촬영했던 영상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 이 제품의 값어치에 대해서 명확한 설명이 나온 거를 정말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객관적으로 최대한 설명할 수 있게 노력을 했고, 이 안에 있는 제품이 여러분들한테 빨리 좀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걸 왜 나만 모르고 있지?
10월 27일 날 우리 또 라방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날 라방 할 때는 우리 그 아시죠? 난리 난 거. 난리가 났어. 와디즈에서 엄청 실이 난리가 났지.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와디즈에서 난리 난 우리 방석도 합니다. 방석도 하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한테 좀 확실하게 다가가고 내가 장점 있는 거 배 위에 앉히고 궁딩에 앉히고, 나 머리 아플 때도 머리에다 대고 잔다니까? 배 아플 때 배 위에 올리고, 궁디 따실 때는 궁디에다가 하고, 그러니까 허리 아플 때는 허리 지지고, 지지는 게 아닙니다. 은은하게 따뜻한. 이래가지고 우리 그 방석, 그래갖고 우리가 그 카본 방석 그거 해가지고 또 27일 날 라방 하니까 그때까지 잘 기다렸다가 그 제품 꼭 구매하셔가지고 좋은 가격에 여러분들 만나볼 수 있도록 협의해가지고 최선의 가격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도 이제 뭐 이렇게 해서 뽑혔습니다 이런 거 안 하고 우리가 딱 해가지고 그 뭐지 룰렛 같은 거 그런 거 해가지고 하는 거 뭐 그런 장치가 있나 그런 거 해가지고 그냥 딱 해가지고 딱 우리가 전부 다 볼 수 있게 딱 해가지고 딱 뽑힌 사람이 육안에서 바로 딱 봐가지고 바로 물건이 갈 수 있도록 해가지고 그날 추첨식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장치를 보고 재미도 있고 하는 라이브 방송 할 수 있도록 그날 1시간 또 여러분 재밌게 놀 수 있도록 함께 기대해 보시죠. 고맙습니다. 안녕!